둘, 셋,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해기입니다. 상해기의 도전먹방. 여러분, 오늘은 푸드파이터 대회가 있는 날입니다. 제가 지난번 처음으로 참가했었던 마피아 떡볶이에서 주최하는 두 번째 대회인데요. 메뉴는 지난번 국물 떡볶이 그리고 김말이 4개와는 다른 이번에 새로 나온 고기 떡볶이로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룰은 제가 현장 도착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티셔츠는 펫어다임이라는 브랜드의 옷인데요. 실제 유기견들이 모델이 돼서 만들어지는 옷이기도 하고 판매 금액의 일정 부분이 기부금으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공약 하나를 걸 거예요. 제가 오늘도 운이 좋게도 1등을 하게 된다면 그 1등 상금에 제가 조금 더 보태서 구독자분들께 이 굉장히 좋은 의미에 있는 티셔츠를 구매를 해서 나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오늘 대회는 두 번째 대회이기도 하고 지난번보다 더 강력하고 쟁쟁한 분들이 많이 나온다고 들었습니다. 잘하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앗! 짠! 마피아 떡볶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떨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벌써부터 많이들 와 계십니다. 매장 내부는 요렇게. 확실히 지난번 때랑은 반응이 좀 다르네요. 많은 BJ분들께서 인터뷰도 해주시고 <laughs> 그래서 제 촬영을 좀 늦었어요. 잠깐만요. 상해기. BJ 빵우님이라고 막강한 라이벌이 계신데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어서 오세요. 예. 여러분들 오늘 12분 오셨고요. 3명씩에서 4조로 진행될 거고, 우리 빨리 먹는 분 해가지고 1, 2, 3등에서 1등분은 상금이 50, 그리고 2등분은 30, 그리고 3등분은 20 해가지고 상금을 작게나마 드릴 예정입니다. 한 분씩 제가 인터뷰를 해볼게요. BJ명이 주댕이. 왜 주댕이에요?
입으로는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서.
아, 입으로 모든 거 할 수 있다고?
네, 주댕이라고 합니다.
<laughs> 잘 먹는다 생각합니까?
아, 뭐 저는 뭐든 다 먹을 수 있죠.
치킨 혼자서 몇 마리 가능하세요?
두 마리, 세 마리?
아, 진짜로?
네, 그 정도는 가능합니다.
그거 에이스인데 오늘? 오늘 뭐 만약에 가고 있다면
가고 있다면 뭐 1등하고 가야죠, 무조건.
1등하고 간단 마인드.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왜 허언이에요?
허언증 있다고 누가?
허언증이 있다고? 근데 어떻게 하다가 여기 신청하게 된 거예요?
저는 푸드파이터 대회 모든 대회 다 참여.
아, 다 참여했어요? 일단 그러면 누구 푸파 대회 나갔었어요?
엄상용, 이기강.
치킨 한 어느 정도 드세요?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면 잘 먹는 건데 왜 요요라는 닉네임을 지으신 거예요?
제가 살이 한 10 몇 킬로 쪄가지고 예, 빠졌다 쪘다 빠졌다 쪘다 해가지고.
십몇 킬로 찌신 거예요 지금?
네.
여기서 좀 약간 경제 상대가 있다면?
경제 상태는 없어요.
없다. 다 이길 수 있다, 두 명.
네.
예, 이거 의상이 다, 어이구야. <laughs> 제대로네. 이분 제대로네. 아, 배우신 분이네.
안녕하세요. 저는 두부정현이고요. 저는 스포츠 중계하고 먹방 BJ 하고 있습니다.
케미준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토대장정 저 80일 동안 거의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예.
걸어서. 네, 네, 거의 80일.
걸어서 대한민국 한 바퀴를? 그래서 이렇게 많이 타신 거예요 지금?
네. 이제 두 번째 컨텐츠로 이제 시골에서 먹방 국방 그리고 컨텐츠 진행하고 있고요. 네.
많이 두드려 맞은 김민종 닮았다고. <laughs> 케미준님 같은 경우에는 매운 거 잘 드시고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좋아합니다. 아, 아니.
자, 그러면 <laughs> 예, 우리 바다님, 예, 바다님 우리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민 상담 방송이랑 골프 먹방 진행하고 있는 BJ 바다입니다. 오늘은 BJ분들이 떡볶이 드시다가 또 목에 걸리면 다치실까봐
아, 다치실까봐. <laughs> 근데 지금 남성분들은 눈에서 막 빛이 나는데 여성분들은 뭐야? 야, 약간 <laughs> 좀 웃어주세요 여성분들, 여비제이분들.
좀 봐주세요. <laughs>
평소에 어느 정도 드세요? 마르셨는데 되게 체구.
정도에 짜장면 한 3개 정도 먹는 것 같아요.
짜장면 3개?
3개, 예.
오, 그러면 잘 먹는 건데? 요 남성들보다 더 잘 먹는 것 같은데?
네, 제가 오늘 바르려고요.
매운 거는 어느 정도?
근데 매운 게 뭐예요? 매운 거를 느껴본 적이 없어요.
오늘 각오 한마디씩 들어볼게요. 우리
저는 오늘 완주하는 게 목표입니다.
완주.
예.
그러면 우리 바다님은?
저는 세야님 전화번호? 여자?
아, 오, 지금 빵운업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각자 소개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머스몽키입니다.
평소에 어떤 방송?
먹방하고 운동.
먹방하고 운동이요?
근데 뭐 지금 많이 근육이 죽어갖고 먹방한다고.
예. 아하, 운동하시는 거 맞죠?
예, 예.
예. 평소에 푸파를 많이 하시나요?
냉면 한 8인분 먹고 불닭볶음면 한 5개,
냉면 8인분? 5개. 오, 잘 드시네.
예, 양꼬치 20개 정도.
양꼬치 20개 먹고. 오, 일단은 그러면은 제가 들어본 중에서는 지금은 에이스이신 것 같은데 일단 기대가 되고요. 우리 빵우님은 제가 좀 방송을 즐겨봐요.
아, 감사합니다, 형님.
이분은 나는 오늘 제일 1등 하지 않을까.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형님.
맞다고?
예.
아니, 본인 방송 소개해주세요, 우리 빵우님.
아, 여러분들 빵가 빵가 BJ 빵원입니다. 오늘 또 이제 마피아 떡볶이 나온 만큼 1위 무조건 하고 가겠습니다.
1위를 무조건 한단 마인드고, 본인 푸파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음식이라든지 뭐 있다면 한 3개 정도 있다면 뭐 있나요?
예. 제가 이제 또 디진다 돈가스 3분 컷 했습니다.
다 먹었다고? 디진다 돈가스를 다 먹었다고?
예.
디진다 돈가스는 저도 매운 거 진짜 잘 먹는데 세 조각 먹고 난 병원 실려갈 뻔했어.
네.
디진다 돈가스를 3분 컷이면은 우리 빵우님은 오늘 좀 약간 경쟁 상대가 있다면 누구를 뽑을 것 같아요?
그 경쟁 상대에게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그 유튜버 상해기님이라고 있는데 여긴 아프리카입니다.
여기
무조건 아프리카 걸고 1등 하겠습니다.
나나님은 어떤 방송을 하시는 분이죠?
저 그냥 캠방 위주로 야방 이렇게 하고 있어요.
캠방 야방 하시고.
네.
머리카락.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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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머리카락. 아, 머리카락 드시고 계시길래.
아, 아니요.
나중에 떡볶이 먹어야 되는데 머리카락 드시면 안 되지. 이 떡볶이 컷. 몇 분 컷?
한 6분?
6분 컷?
저는 3컷.
3분 컷? 3분 컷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빵우님은?
전 먹방계 조로입니다.
먹방 개조로다. 왜죠? 왜죠?
후딱 끝내겠습니다.
후딱 끝낸다.
1분 30초.
에이, 진짜로?
진짜입니다. 짜장면 4그릇 40초 컷 했습니다.
와.
진짜로.
아, 저기요. 그 짜장면이 뽀로로 짜장 그거 말하는 거예요? 쫓겨난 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죠?
네.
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상해기입니다.
유튜버 상해기님, 지금 현재 유튜버 구독자 보유가 몇 명이죠? 구독자 수.
13만 8천 명 정도.
오! 13만 8천 명 헬스로 먹방으로.
아니요, 저는 먹방 유튜버.
와, 그러면 에이스인데? 오, 13만 8천이면은 지금 제가 유튜브 시즌2 하고 있는 구독자보다 더 많아요. <laughs> 유튜브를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지금?
유튜브 한 지 5개월 정도 됐어요.
5개월에 13만 8천이면은 어느 정도 드세요?
아까 치킨을 기준으로 해주셨는데 치킨은 그래도 한 3마리 반, 4마리 정도는 제가 막 열심히는 안 먹어봤는데 그 정도는 먹지 않을까.
치킨. 왜냐면 운동하시는 분들이 기초대사량이 높아가지고 또 잘 먹거든. 우리 상해기님 같은 경우에는 오늘 떡볶이 몇 분 컷 가능하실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에 3분 13초로 첫 번째 대회 때 1등을 운 좋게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래도 한 2분 30초 정도?
2분 30초?
2분 30초 정도?
안녕하세요. 4개월 차 신입 먹비 집밥하냐 입니다. 집밥 컨텐츠로 집에서 직접 요리해가지고 먹는 컨텐츠입니다.
아, 먹는 요리 몇 분 컷 할 것 같나요?
되게 잘하시는 분이 같은 조에 계시니까 4분에서 5분 정도?
4분에서 5분. 네.
아, 저는 야방하는 BJ 여러분들 시조새라고 합니다.
오늘 몇 분 컷 예상하십니까?
저요? 3분 컷? 아.
아하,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에 세야도 먹냐고요? 오케이, 갈게요. 아, 오케이. 그럼 마지막 조에 그럼 저는 끼어들어서 저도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고생하시기 때문에 저도 참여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메뉴가 어떤 거냐면 차돌박이 떡볶이 그리고 매운맛 3단계고요. 3분 뒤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조는 주댕이님 그리고 허니님, 요요님 이렇게 세 분이 시작되고요. 그리고 2조는 두부정현님, 케미주님 그리고 바다님이고요. 그리고 3조로는 빵운, 머슬몽키, 나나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4조는 상해기, 집밥하냐, 시조새입니다. 그리고 시간은요 여러분들 10분으로 측정을 하고요. 오늘 제일 빨리 먹은 사람을 기준으로 해서 1등, 2등, 3등을 정하고요. 1등은 상금 50만원, 2등은 상금 30만원, 3등은 상금 20만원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마피아 고기 떡볶이입니다. 16,000원짜리고요. 그리고 튀김은 두 개는 제가 여기 넣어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릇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준비 시작! 자, 일단은 담아서 먹는 분들이 있어요. 식히기 위해서. 자, 좋아요. 좋습니다. 아, 소리가 너무 크다고. 자, 시간 제한은 10분입니다. 자, 뜨겁거든요. 뜨겁기 때문에 식히는 게 중요합니다. 식히는 게. 자, 시간은 현재 1분 15초 지났습니다. 자, 양은 지금 볼 때 많이 뜨겁죠? 입 안 되게 조심하시고요. 덜어가지고 먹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릇 앞접시 더 주세요. 네, 더시는 분들 덜게. 자, 좋습니다. 맵지는 다 매운 거를 잘 드시네요. 3단계인데도. 지금 현재 2분 45초 지났습니다. 자, 채팅창에서 이 정도면 푸파가 아니라 손님 아니냐. 맛있게 먹고 있다. 예, 그래요. 끼니 때우러 왔냐 이런 분들도 있고요. 오, 주댕이님은 양이 없는데? 주댕이님은? 오, 좋습니다. 자, 아까 우리 허니님 역시 허언증이었나요? 예. 자, 현재 시간 7분 지나갑니다.
자, 좋아요. 자, 다 먹으면 거수를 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 자, 이 정도면은 제가 볼 때는 없지 않나. 9분 15초 우리 주댕이님 성공하셨습니다. 대단하십니다. 박수 한번 해주시고요. 땡! 그만! 그만입니다. 다 먹어버리셨네, 이 많은 거를.
아, 뭐 더 먹을 수 있어.
아, 더 먹을 수 있다?
아, 더 먹을 수 있어.
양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본인 봤을 때 일반인 분들이 한 몇 명 정도 먹을 것 같아요?
한 두세 명?
두세 명. 먹을 때 힘들었던 거는 어떤 게 힘들었어요?
너무 뜨거워.
뜨겁다. 맞아, 맞아.
아, 고기를 먹으면 지금 다 딘 것 같아요, 안에.
뜨거워서 힘들지. 모자란가요? 그래도 더 먹을 수 있어요?
아, 뭐 더 먹을 수 있죠.
아, 진짜로?
가능하죠.
그러면 한 접시 더 부탁.
아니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아니, 조금만 있다가.
아, 조금만 있다가.
뒤에 기다리니까.
아, 뒤에 기다리시니까.
아, 잠깐만.
알겠습니다. 근데 일단 현재 1등 우리 주댕이님이 9분 15초로 성공하셨습니다.
잠깐만. 왜 그래?
요요님 먹는 동안 어떤 게 힘들었어요?
지금 천장에 물집 잡혔어요.
아, 진짜로?
네, 병원 가야 될 것 같아요.
어떡해.
<laughs> 너무 뜨거워가지고.
어떡해. 뜨겁지? 바로 나왔으니까.
네.
뭐 하세요?
아,
뭐 하세요? 먹는 동안 뭐가 힘들었나요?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떡이 너무 맛있어요.
떡이 너무 맛있다. <laughs> 아니, 그러면 본인이 푸파는 늦은 거는 맛있어서 음미하느라.
너무 맛있어. 그리고 처음에 막 이게 발 더듬거리는 게 맛있어서.
아, 너무 맛있어서 음미하느라.
두 번째 매운 거는 하나도 안 맵습니다. 그리고 양도 그냥 1인분입니다.
입니다.
1인분. 저 천천히 다 먹을 수 있어요.
1인분이라고? 아이, 무슨 2, 3인분이라는데 1인분이라면 허증이 많아, 이 양반.
뜨겁다. 뜨거.
2조는요, 두부정현, 케미준, 바다님이시거든요. 자, 지금으로부터 1분 뒤에 먹을 건데요. 지금 뭐 졌던 이런 거는 상관없습니다. 1분 뒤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3, 2, 1, 고! 자, 우리 두부정현님은 천천히 드시고 계시고 있고요. 우리 바다님은 아주 이쁘세요. 네. 자, 계속 들어가고 있고요. 자, 1번 개빠르다. 우리 케미준님이 개빠르다고 나오고 있어요. 케미준님은 지금 많이 먹었어요, 벌써 근데. 많이 먹었다 칭찬해주니까 갑자기 급한 척. <laughs> 눈물을 흘리고 계세요, 지금. 너무 맛있어서 그런가요? 네, 너무 맛있어서. 갑자기. 네, 너무 맛있어서 눈물을 흘리면서 드시고 있고요. 1, 6, 5, 4, 3, 2, 1, 땡입니다. 자, 다 실패하셨고요. 땀을 엄청 흘리고 계신데, 자, 우리 케미준님 초반에 너무 빨랐어요.
네네. 네, 욕심냈습니다.
실패의 요인은 뭐라 생각하세요?
욕심.
욕심.
네, 괜히.
먹을 때 힘들었던 점은요?
아, 너무 뜨거워요.
너무 뜨겁다. 우리 두부정현님, 바다님, 케미준님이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3조에 기대됩니다. 빵훈, 머슬몽키, 그리고 나나님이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빵훈님이 제일 기대돼요 오늘. 그 다음에 우리 상해기님도 기대되고요. 음식 나오면은 식히는 시간 1분만 똑같이 1분 드리겠습니다. 1분 동안 식혀주세요. 그릇에 담지는 말고요. 아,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준비 시작! <laughs> 좋아요, 좋아요. 오, 빠르게 빠르게. 앞접시는 저기 또 있어요. 네, 좋습니다. 머리를 쓰고 있어요. 좋아요. <laughs> 떨어진 거를 먹습니다. 그래요. 자, 내가 푸파 1등이다. 푸드파이트 1등이다. 푸파 BJ 1등. 빵훈. 거의 저는 지금 설거지조다. 지금 엄청 빠르다고 하고 있어요. 흡입한다. 좋아요, 좋아요. 아나님도 굉장히 빠릅니다. 좋아요. 오, 와, 빵우님은 입에 들어가면 한 번 씹고 삼키네요, 그냥. 최호포크 형님 너무 감사드리고, 떡볶이는 마피아 고기 떡볶이, 그리고 맵기는 5단계까지 있지만 3단계입니다. 빠릅니다. 오, 빨라. 지금 현재 시간 2분 30초 지났는데 빵우님이랑 머슬몽키님은 절반 이상을 먹었어요, 벌써. 대단해요, 진짜로. 머슬몽키님 다 먹어가고요. 빵훈도 다 먹어갑니다. 국물은 안 먹어도 돼요. 현재 시청하는 분들이 6,850명. 자, 브금이 한 번 끝났는데 다 먹어갑니다. 빵은 다 먹어가고요. 머슬몽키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지금 현재 4분 지나갑니다. 4분. 4분 지나가고요. 손가락으로 먹고 있어요. 아, 인도식 먹방. 다 먹으면은 거수해 주시면 됩니다. 앞접시 있는 것까지 다 먹어주셔야 되고요. 자, 다 먹으면은 입안에 있는, 자, 다 먹었습니다. 몇 분이죠? 4분 42초. 4분 42초 만에 빵은 다 먹었습니다. 한번 제가 휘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분 42초 만에. 자, 여러분들 앞접시에는 없습니다. 없고요. 4분 42초. 일단 빵은 현재 1등입니다. 다 먹었나요? 7분 35초입니다. 자, 우리 머슬몽키님 현재 7분 35초로 현재 2등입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laughs> 천장이 울지 마시고요. 알겠습니다. 우리 머슬몽키님 너무 고생하셨고, 우리 빵훈, 야, 정말 대단합니다.
네.
몇 분 몇 초였죠? 4분 42초 만에 다 드셨어요.
네.
예. 왜요? 별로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으신 것 같은데?
괜찮았어요. 떡볶이가 너무 맛있어서 빨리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빨리 먹을 수 음미를 하다 보니까 원래 맛만 없어서 3분 컷이다.
예, 아, 역시. 네, 맞습니다.
우리 빵우님은 먹을 때 어떤 게 먹기 힘들던가요? 오늘 좀 할 때.
아, 일단 오늘 생각보다 너무 양도 많았고 너무 뜨거웠습니다.
뜨거웠다.
예.
4분 42초 만에 다 드신 우리 빵우님이 현재 1등이고요. 7분 35초 만에 먹은 우리 머슬몽키님이 2등, 9분 15초 만에 드신 주댕이님이 현재 3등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움직임이 조금 불편할 것 같아서 티는 벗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조는요, 상해기, 집밥 한야, 시조새, 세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치워주실 거고. 자, 빵우님이 진행 좀 해줄 수 있을까요? 1분 뒤에 시작하도록 할게요. 1분 뒤에. 음식을 미리 덜어놓으면 안 돼요. 잠깐만. 저쪽, 저쪽, 저.
뭐? 2, 1, 시작! 과연 비글즈 멤버 철구의 후회 기대가 됩니다.
부담 주지 마, 개새끼야.
바로 1등 합시다. 이왕에 하신 거. 지금 상해기 형님 너무 진짜 빠르십니다. 와, 이거 진짜. 아, 진짜 큰일 났습니다.
숟가락 빠졌어요.
아, 숟가락이 빠졌어요. 지금 뭐.
숟가락이 빠졌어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한 분은 지금 헤드뱅잉 하러 오셨거든요, 거의. 아니, 뭐. 와. 이 앞에 세야 선수는 오늘 또 식사를 안 하고 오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죄송합니다. 아니, 지금 세 번째 상해기 선수는 진짜 거의 다 드셨거든요? 아니, 이거 떡볶이가 덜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이거 뭐야. 지금 몇 초인가요?
1분 25초. 네.
와, 1분 30초 지났습니다. 근데 지금 떡볶이가 보이지 않아요. 졌습니다. 네? 집밥 한야님, 그리고 상해기님, 그리고 시조새님, 그리고 세아님이십니다. 아, 저 오늘 이제 세야 선수는 이제 또 오늘 클럽을 온 것 같거든요. 오, 춤 잘 추십니다. 근데 아직 모르는 거예요. 아.
다 먹으신 분은 손 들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1등이 나왔습니다. 아, 졌네요.
뭐야?
와.
뭐야 저?
지금 한 6분 50초 정도 남았습니다.
와, 땀나.
뭐야?
아, 아니야, 기적이에요, 기적이에요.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배불러서.
와, 지금 맨 끝에 여성분은 끝났습니다. 집밥 한야님 끝났습니다.
몇 분 몇 초죠? 뭐야? 여성분 다 먹었나요? 여성분 몇 분 몇 초 만에 다 먹었어요? 8분 40초. 와. 직감이요. 와, 일단은 인터뷰 좀 제가 하겠습니다. 와. 우리 집밥 한야님이 8분 27초 만에 다 드셔가지고 여성분인데 처음으로 이제 4명 중에서 혼자서 다 드셨는데 먹을 때 뭐가 제일 힘들던가요?
뜨거운 거요.
아, 너무 뜨겁긴 했어. 근데 진짜 잘 드시네요.
그냥 삼켰어요, 막.
삼켰다고? 아, 뭐야 팩이. 그리고 또 우리 와, 이 친구는 제가 사적인 자리에서 한번 뵌 적이 있어요, 그죠?
맞습니다, 형님.
응. 그때 한번 뵈가지고 예, 푸파대에 이제 나오신다고 했었는데 와, 정말 대단합니다. 몇 분 몇 초요? 2분 41초 지금 최고 기록이죠? 지금 마피아 떡볶이 먹은 사람 중에서 최고 기록인데요.
네. 네.
그때보다 좀 약간 튀김까지 들어가서 양이 더 많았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먹어요?
저는 이제 첫 대회 경험자잖아요. 그래서 조금 어느 정도의 스킬을 생각을 하고 왔었어요.
어떤 스킬?
오늘은 진짜 저번에 1등을 했으니까 지면은 손해고 1등 해도 본전이잖아요. 어깨가 엄청 무거웠어요. 스킬 어떻게 했냐면 식히는데 주력을 했어요. 그릇을 이용해서 식히는데 좀 주력을 다 했어요.
본인은 아프리카 TV BJ는 아니지만 유튜버신데 어떤 유튜브를 하는지 시청자분들에게 한번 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먹방 유튜버 상해기라고 하고요. 저는 이런 도전하는 음식들 몇 초 안에 뭐를 먹는 이런 컨텐츠가 주 컨텐츠고, 이거랑 동시에 착한 가게들, 소상공인들을 돕는 그런 방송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 좀 맛집이라든지 이런 것도 찾고요.
네, 맞습니다.
마피아 떡볶이는 맛집이라 생각합니까?
마피아 떡볶이는 떡볶이 1번이죠. 네, 네.
아, 그 중에서 어디 점이?
의정부점이.
<laughs> 사장님 씩 웃고 있어요.
<laughs> 네, 네.
조셉씨, 실패 요인은 뭐라 생각합니까?
네. 내게 좀 많은 것 같아요.
1등, 2등, 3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등 분. 자, 우리 1등부터 제 쪽으로 앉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1등부터.
일단 이거 치우고.
네네, 치우고 갑시다. 일단 치우고 인터뷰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1등을 하신 상해기님.
상해님.
아니, 진짜 원래 이렇게 잘 먹어요?
저도 유튜브 하면서 제가 이렇게 속도가 빠르고 양이 이 정도로 많았나, 근데 하면서 늘었는 것도 있어요.
하면서 먹방을 하면서.
네. 네.
와, 야, 대단합니다. 그러면은 일단 우리 또 빵우님.
네.
빵우님, 저는 솔직히 말해서 오늘 1등 할 줄 알았어요. 근데 상해기라는 분이 이렇게나 잘 먹는 분인지 몰랐어. 본인 알고 있었나요?
아, 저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인 줄 몰랐습니다.
아까 보면서 경악을 눈치 못 하시던데 어떤 부분에서 놀랬나요?
예. 일단은 무슨 2분이 지났는데 떡볶이가 없어져 있어가지고.
상금 약속하지만 1등이 상금이 50만 원입니다. 자, 1등 우리 일단 상해기님, 예. 2등이 30만 원. 여기. 그리고 3등 우리 또 머슬몽키님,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마피아 떡볶이 화이팅하고, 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세아배 마피아 떡볶이 편으로 해가지고 푸파 참여해주신 주댕이님, 그리고 허니님, 요요님, 두부정현님, 케미주님, 바다님, 빵우님, 머슬몽키님, 나나님, 상해기님, 그리고 집밥 한야님, 시조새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각자 팬분들한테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의정부점 마피아 떡볶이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안녕.
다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겸 아프리카 BJ를 하고 있는 BJ 빵온입니다.
<laughs> 빵님 주요 컨텐츠가 푸파잖아요.
아, 예. 네, 맞습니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되게 빵님 때문에 긴장을 많이 했어요.
네.
그리고 막 1등을 해야 한다라는 그 강박감도 있었고 이제 나눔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어서 어깨가 무거웠는데 그래서 제일 긴장을 하고 왔는데 오늘 진짜 속도 빠르시더라고요.
네. 아, 네, 맞습니다. 하지만 역시 넘사벽이시네요.
그래서 오늘 처음에 왔을 때는 서로를 약간 견제하고 있다가 이제 시합 끝나고 이렇게 좀 친해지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동생이더라고요.
네, 아, 네.
이 친구를 소개하고 싶었어요, 제가 영상에다가.
아, 저는 이제 먹는 것만 하지 않고 이것저것 많은 컨텐츠를 다양하게 하고 있거든요. 유튜브 닉네임인데 빵튜브라고 하면은 이제 나오거든요. 많은 거 진짜 재밌는 거 많으니까 많이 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마워요.
아, 진짜 형님, 아, 형 감사합니다.
네, 아니에요. 잘 될 거예요.
진짜. 아, 저 연락 드릴게요.
네네.
짠! 여러분, 저는 푸드파이터 두 번째 시합이 끝나고 집으로 왔고 결과는 1등입니다. 1등 상금은 50만원. 지난번보다 조금 줄어서 아쉽긴 하지만 지난번 대회 때 우승을 했었다 보니까 이 두 번째 대회 우승이 첫 번째 임할 때보다 더 어깨도 더 무겁고 간절했는데 이렇게 1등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50만원은 이 페더라임 티셔츠를 구독자분들께 나눌 수 있게끔 이벤트를 진행할 거고요. 제가 이 상금을 사용하는 취지를 마피아떡볶이 대표님께 말씀드리니까 나머지 차액을 본인께서 부담해 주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10장을 나눔 이벤트로 할 계획이고요. 이벤트 방법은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란에다가 남겨드릴 테니까 많이 참여하셔서 예쁜 티셔츠 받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괜찮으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